비행기 소리.
아, 새끼들 왜 안 내리노?
아, <laughs> 이제 왔는데 뭘 내려? 아이고, 매, 진짜.
아, 별로 안 내린다, 이가.
얘네가 네 마리 있네.
확킬.
끝났고? 어!
Hi.
가자.
괜찮아, 지금.
사람 구하고.
누구야?
어?
아, 방금 여자 누구야?
와이프, 와이프.
와씨. 몇 년 차야?
이제 2년?
와, 2년?
어. Hi.
어때?
잡음 심한가 나?
야, 이 루비는 누구야?
루비가 그거 와이프.
아, 같이 해?
어,
안녕하세요.
집에서?
어. Hi.
와, 개부럽다.
네 목소리 개 닮았네.
누구?
그거 방송하는 애 있다, 애가. 전 프로.
누구? 누구?
이름 생각 안 나네. 옛날에 같이 한번 게임했었는데.
난 기억 안 나는데?
네가 그 사람이 아니니까 기억 안 나겠지.
어?
네가 그 사람이 아니니까 기억 안 나겠지.
아, 빨리 게임 시작해야 된다. 내 배 아프다.
이름 뭐였지?
아이씨, 이거 어디 가노?
아, 그래, 이거, 뭐고, 이거. 레이지, 레이지.
나 레이지야.
진짜로?
어.
뻥치지 마라.
뻥이야.
아, 근데 목소리가 존나 비슷해.
아, 어디 가냐고, 도영아.
어디 갈까, 도영아?
모르겠다. <laughs>
야, 그럼 3번이 오더하자, 와이프가. 루비가 오더해.
아, 못한다, 잘.
어디 갈지 찍기만 하면 되는 거 아이가?
완전,
어.
어.
여기 가볼까?
어디? 어, 가자, 거기. 야, 뭐야, 뭔 소리야, 이거 또 딸도 있어? 여보세요?
뭐가, 응, 하노.
휴대폰.
아니, 방금,
알람, 알람 소린데.
아, 알람 소리야?
아, 나는 못 들었다. 비행기 소리.
아, 새끼들 왜 안 내리노?
아, <laughs> 이제 왔는데 뭘 내려? 아, 이거 왜, 진짜.
아, 별로 안 내린다, 이가.
내릴 데가 없잖아, 여기 별로.
그래, 극단적이잖아, 서클이.
왜 없어? 이쪽, 이쪽, 저쪽에 있는데.
재밌다. 너네 둘이 재밌겠다. 같이 살면.
어, 어, 어.
뭐야, 그 마지못해 대답하는데, 루비야?
일부러 저러는 거다, 일부러 그냥.
맞아?
너무 행복합니다, 저는.
얼마나 만나고 결혼했어?
어, 1년 만났나?
6개월.
아,
온다, 온다, 온다! 두 팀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! 가자, 가자! 이바람들!
아이가. 아니네.
아니야?
쟤네 노보가는 노보.
로보 두 팀인데.
어, 확인.
남짤, 네.
와, 로보 봐라. 한, 네 팀은 되겠다. 와, 대박.
어, 노보 맞네.
어, 우리도 두 팀이네.
야, 야, 밀타, 씨, 이거 뭐고, 이거. 자기장 봐라. 지기네. 어, 얘는 다 차 쪽으로 빠지네.
어, 차. 잠깐만.
아, 샷건이 왜 나와, 씨.
다 탔다.
어, 탔어. 아, 왜 샷건이 나오냐고.
야, 씨. 이걸? 야, 밀타고도 좋았는데, 근데?
비행기 동선은 잘 찍는다.
나이스.
그래, 그래서 그 여자 초기 그거요.
그러니까. 일단 10번 하면은 8번은 맞춘다, 제가.
아, 진짜?
아, 8번 오버는.
야, 뭐야, 서클 뭐야? 나
그래, 그러니까 아까 말했다, 이거.
지금 그게 얘기하고 있어, 얘가.
어, 알아. 그 호들갑 따라봤어.
근데 니 진짜 레이지가.
어.
레이지라고?
레이지 누군지 아나?
나 알아?
알지?
안 되겠다.
옛날에
어, 옛날에.
한번 게임 했었거든, 같이.
그때 어떻게 됐는데?
치킨 못 먹어서 방송 못 올려줬어.
오늘은 먹고 올리자, 깔끔하게.
응.
구독 좀 해줘, 구독 좀. 요즘에 나 랜쿼드 맨날 하는데 랜쿼드 반응 존나 좋아.
아, 그 이벤트 그것 때문에 레코드 하나? 그거 이벤트 하드만.
아, 나는 그건 아니야.
아, 그건 아니야.
그냥 유튜브용으로만.
그래, 나 처음에 목소리 비슷하다 했는데 질량 보고, 아, 진짜 레이지인가 했.
그래. 누가, 근데, 아니야?
어? 뭐?
당연한 소리, 당연한 질문인 것 같아가지고. 남자가 당연히 만나자고 했고, 꼬셨고, 결혼하자고 했을 거 아니야.
어, 아니다, 아니다.
아니야?
어, 내, 그래, 좋다고, 좋다고.
루비야 그랬어? 갑자기 조용해졌는데?
맞다고?
어?
어?
맞다고? 이러는데?
어, 아니야, 아니야.
실수한 거 아니야?
아이, 몰라.
어?
맞는 것 같은데.
아이, 나 맨날 저런다, 맨날. 아유, 진짜. 지겹다, 지겨워. 그저 좋다고 쫓아다니는 사람 누구니?
<laughs> 둘이 같이 살면 진짜 재밌겠다, 근데.
어, 재미는 있다.
재미는 있는데 뭐가 없는데?
아, 예, 예, 좋다, 좋다. 어, 근데 자주 싸워.
무조건 그냥 형이 져주면 되겠는데? 루비 누나 성격 좋아 보이고 막.
어, 어, 음.
뭐?
<laughs> 사운드 듣긴 했겠다.
뭐야, 초록다시, 잠깐만, 초록다시 왜 여기 있어?
그니까. 옥상집이겠네. 옥상 째주라, 옥상.
옥상에 총구 보이는 거 아닌가?
내가 이거 차 훔쳐갈게. 째줘, 그냥.
아, 화염병, 화염병.
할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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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배.
옥상에 있다. 옥상에 있다.
아, 오케이, 확인.
한 대.
차 빼, 뒤로 더 와, 더 와, 더 와, 뒤로 더 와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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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타, 타, 가자!
아, 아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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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가자, 가자!
<laughs> 잘 있어, 거기 있어.
<laughs> 그래도 버기는 살려줬어, 그래도.
고마워.
<laughs>
<laughs>
돌산에 아직도, 따개비 아직도 있어?
아니야, 여기서 봤어. 4번에서 봤어.
4번에서?
이제는 피킹 안 하는데. 아까 1번에 있었는데.
내려가던데?
아,
<clears throat> 나이스.
예, 1번, 1번, 1번. 1번 쪽에서 붙는다.
나이스.
레이지 아인교.
역시 마스터는 마스터다.
맞아. 차 또 세대 생겼다. 야, 근데 서클 존나 좋아.
다 챙겨라.
근데 확킬 아니잖아, 걔.
어, 바사 아니야. 기절이야. 어시 먹을 거야?
어, 아니, 아니.
어시 먹을 거면 와.
죽여봐, 죽여봐.
번호 오면, 여기 올라오면 어시 보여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확인.
여기 나무 뒤에. 아, 따개비? 잠깐만, 핑 찍을게. 핑 따개비. 2번. 나머지 하나는 위치 몰라. 둘 잡아놨고. 폭이 너무 정확하게 들어 당황해버렸죠? 폭이 너무 정확하게 들어 당황해버렸죠? 이번 뒤지겠다.
정말 밑으로 뺀다? 집으로 뺀다?
핑크색 옷이야?
어, 주황 색깔로.
아. 사바나, 이거 어시 그냥 안 먹을 거지. 나 감았으니까 위치 걸리니까. 먹을라 먹고.
오케이, 확인. 먹었어, 먹었어.
판자 안으로 들어갔어?
정확하게 그걸 못 봤다. 이거 집까지는 왔거든.
야, 8배 남는다. 여기 8배 남아?
어.
팔을 먹어야 돼.
아, 여기, 여기.
안 해? 아, 빠진다.
나이스.
어, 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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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.
나이스!
야, 우리 원래 있던 3판자로 빠지자. 여기 좀 막기 힘들어.
어, 어, 오케이.
나 이 차 낑겼어! 이 차 낑겼다고!
어?
여기도 있는데, 차. 아, 타이어 터졌네.
그거 타이어 터졌어!
오케이, 확인.
낑겼어, 저거.
어, 뺏어와봐.
어떻게 뺐어?
그냥 와, 아니면은 못 빼면.
어, 자기가 뛰어. 그냥 뛰어.
<laughs> 운동해.
이런 젠장.
아, 루비가 좀 그거에 있네.
뭐?
재밌거든?
어,
근데 살짝 그 남자 입장에서 어쩌라고? 살짝 이럴 만한 반응을 좀 많이 보이게 말을 하는 것 같은데?
어, 어.
맞지? 좀 그런 거 좀 많이 있지?
난 별로 반응 안 하거든.
<laughs>
그러면은 또 얘가 좀 서운해하고 그런 게.
근데 또 그게 나는 그게 맞는 것 같다. 반응하면 또 싸우잖아, 맞지?
반응을 있잖아. 어떻게 해주면 되나?
어떻게 좀 돼?
뭐, 그랬어요!
어우.
이러니까.
<laughs>
<laughs> 아니, 이러면.
<laughs>
여기도 있다. 2번, 4번.
여기,
4번도 뚫린다.
아, 무빙 개쩌노, 씨. 오토바이 뭐고, 오토바이.
어, 야, 오토바이는 그거다.
오토바이 뭔데, 오토바이.
쟤 둘이라고 다른 애들이다. 같은 팀, 같은 팀. 1번 쪽에 셋.
눕혔다. 한 마리 눕혔다.
나이스!
어, 나이스, 나이스.
살리러 안 가나?
살리고 있는 거 아이가?
어, 바로 살릴게요.
간다. 기절!
나이스!
거드. 나이스!
한 마리 더 있다, 한 마리 더 있다, 노란색 옷.
어, 그럼 저기 세 명이야, 세 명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까 오토바이까지 치면.
어.
아, 뒤를 너무 못 먹었는데, 네 마리인데 150 정도 먹은 것 같은데, 사고인데, 이거?
여기 지금 한 마리 왔다?
그쪽 잘, 거점만 잘 지켜줘.
노란웨이 쪽에 차 사운드 났다.
확인?
야, 보인다, 보인다. 여기, 딱 노란웨이 쪽. 보이는 거 둘.
아, 확인했어.
야, 한 마리는 1번에 붙었다.
2번. 야, 이거 4번아, 지붕 타봐.
응.
지금 1번 쪽에 보이는 거 세 마리.
이거 지붕 타봐. 이쪽 한 번만, 이쪽만 좀 고정 좀 해주라, 주황색.
어디? 오케이, 확인했어.
1번 돌에 한 마리 붙어 있고, 요 노란웨이 애들이 밑에 1번 싸우는 거 때리려고 내려갔다.
왼쪽으로 감았다는 얘기야? 근데 아직 2번에 셋 있다며.
2번 핑?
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2번,
2번 핑 돌에 한 마리 고정 있고, 두 마리, 어,
왼쪽으로 내려갔어? 아, 두 마리 왼쪽으로 감았어? 오케이, 오케이.
어, 지금 노란 웨이 쪽. 그 고정 안에도 밑으로 뛴 것 같다. 방금 한 마리 더 내려갔다.
확인.
지금 1번 나무.
이거 4대 3대 2네.
어, 1번 나무, 1번 나무.
우리 빼고 1번 브리핑 내가 셋이거든. 두 마리만 더 찾으면 되는데? 벙커가 둘이야? <clears throat> 벙커 둘 아니면 벙커
벙커, 벙커.
아이, 새끼야. 뭐, 이 새끼야. 아이.
여기 있다, 지금. 4번 바위. 4번 바위에서 봤는데.
여기 둘. 1번에 둘.
1번에 하나 더 있다.
아, 졸라 쏘네?
걔 봐주면 되거든?
아, 보려고 보고 싶은데 내 마음대로 안 봐준다.
천천히 봐봐. 얘네가 네 마리네.
어, 확킬.
어?
끝났고?
뭐, 한 마리 남았네?
벙커가 하나야?
벙커겠네, 이거.
루비 주자, 루비 주자.
오케이, 확인.
어? 벙커가 어딘데?
벙커가 여기 밑에, 1번 쪽.
아까 그, 스크스로 싸 찍혔던데.
아, 맞나?
<laughs> 맞나? 그거 반응.
밑에 보급 떨어졌는데 보급 투명한가 해가지고.
보급이 없어, 보급이 없어. 와, 근데 네 마리였어? 새끼들?
어, 걔네 힘 세던데.
이지하더라.
마스터한테는 안 되는구만.
안 됐지. <laughs>
아, 안 보이는데?
아, 밑에 숨어있지, 지금.
내 생각에 오른쪽으로 돌렸을 것 같아.
못 돌리지. 2번이가 저 있는데. 내가 볼 때는 요 안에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?
가볼까?
가보자, 루비야.
내가 죽으러 간다. 어라, 이거 보급 있어. 보급.
아, 여기 있다.
아이, 개새끼가 보급 털었네.
어, 나 보고 있어, 나 보고 있어, 나 보고 있어.
보급 언제 먹었어?
야, 빨리 잡아, 이거. 1번, 1번.
아, 씨, 내가 죽어서 어쩔 수가 없었어, 씨.
아이. <laughs>
야, 먹긴 먹었는데 왜 이렇게 껄쩍지근하지?
그러니까. 아니, 네가 한쪽 면을 그냥 확 정리해보니까 진짜 일반하는 것 같다.
딜 다 준수하게 먹었네. 먹기는 잘 먹었어. 아, 근데 이거
시킬 뭔데?
아니, 유튜브 각이 나올라나?